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락가락 하는데요. 그래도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기분은 아주 꿀꿀하지는 않답니다. 오늘은 백분을 뽀사시하게 바른 아이죠. 백분을 뽀사시하게 바르고 잎장도 아주 예뻐서 많은 분들이 사랑하시는 파랑새를 군생으로 예쁘게 키우는 법에 대해서 머슴의 생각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연속이 파랑새잖아요. 파랑새가 이렇게 아주 잎장도 탄탄해 보이고요. 굉장한 멋스러움이 있죠. 연속이 파랑새인데, 이 파랑새가 이렇게 자태가 예쁜 대신에 연속이 단점이 하나 있죠. 자구를 달아주지 않아요. 그래서 파랑새는 오히려 완전 묵은둥이보다는 이렇게 적심해서 살짝 자기만의 자태를 갖췄을 때가 더 예쁘거든요. 파랑새는 이렇게 단품으로 자라요. 절대 자구 안 달아주거든요. 자구가 없는 아이라 자구를 달아주기 위해서 군생으로 키우려면 적심을 하는 수밖에 없답니다. 파랑새 적심한 아이거든요. 올 봄에 너무 목이 길어서 적심을 한번 해줬더니 이렇게 아주 자구들이 시원스럽게 예쁘게 잘 올라왔답니다. 파랑새는 자구를 안 달아주거든요. 자구를 안 달아줘요. 그래서 이렇게 군생으로 키우려고 그러면은 적심을 한번 해주면 비교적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연성 목대 보세요. 엄청 굵죠? 이렇게 굵은 아이들이 자구를 안 달아줘서 봄에 적심을 한번 해줬더니 아주 자구가 예쁘게 잘 올라왔어요. 그래서 파랑새는 적심을 한번 해줘야 된답니다. 파랑새는 자구를 안 달아주거든요. 외목으로 자라는 아이이기 때문에 너무 커버리면은 완전 배기 싫어져 버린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자랐을 때 적심을 한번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 파랑새 묵은둥이가 연속이거든요. 그래서 벌써 하엽이 엄청 많죠. 요 정도 자랄 때까지 놔두면 이 목이 너무 길지나요. 그죠? 목이 너무 길기 때문에 요 정도 자랐을 때 적심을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목이 짧았을 때 적심을 한번 해주는 게 훨씬 예쁘답니다. 파랑새의 적심은 이렇게 요 정도 커팅해 주면 되겠죠. 그죠? 요 정도 커팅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외목으로 너무 오랫동안 자라서 이 목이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심어도 여기에 자구들이 올라와도 목이 길어서 불편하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완전 묵은둥이를 적심하는 것보다는 연석처럼 이렇게 목이 좀 짧은 아이요. 요 정도 심어져 있으면 이렇게 목이 좀 짧은 아이를 적심해 주면 좋답니다. 이렇게 적심했거든요. 요 목이 좀 짧죠? 이렇게 심으면 여기서 군생으로 수북히 올라오기 때문에 파랑새는 외목으로 자라는 특성상 요 목이 짧았을 때 적심을 해서 군생으로 키운답니다. 이렇게 완전 묵은둥이로 자라서 요 목이 너무 길어서 요 위에 자구들이 달리면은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불안하고 가분수 정도로 되기 때문에 요 정도 자랐을 때 적심을 한번 해주는 게 좋답니다. 뭐 적심하는 법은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잎장 한 두 개 정도, 두세 개 정도 남겨두고요. 위에 적심하는 애도 삽목할 아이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서로의 생장점을 나눠서 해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떼어내면 된답니다. 이렇게 생장점을 남겨두고 떼어내면 요 부분이 다 이 잎장 하나하나가 다 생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잎장에서 생장점에서 자구들이 올라온 모습이 요 모습이거든요. 요 부분이 구엽이고요. 요 아이들이 자구가 새롭게 올라온 아이죠. 구엽과 새롭게 올라온 자구들이 확연히 표시가 나죠. 이렇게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잎장에 있는 생장점에서 자구들이 올라와서 이렇게 멋진 군생을 이루어 준답니다. 군생으로 이렇게 한번 적심을 해서 만드는 것도 괜찮죠?
이게 파랑새는 너무 묵은둥이로 키우면 목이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베기 싫기 때문에 목이 어느 정도 길어지면 바로 적심을 해주는 것이 예쁘답니다. 적심한 아이들은 이렇게 마른 흙 위에 올려 놓으면 되거든요. 이렇게 마른 흙 위에 올려 놓으면 상처 부위도 아물고요. 상처 부위가 아물면서 뿌리가 내린답니다. 요즘은 하루하루가 엄청 빠르답니다. 뭐 장마도 장마지만은 여기저기 손갈 곳이 많아서 혼자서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데 뭐 그닥 표시는 안 나요. 그죠? 큰일 났어요. 뭐 긍정의 생각으로 살아야죠. 열심히 하는 수밖에 뭐 답이 없으니까요. 내일서부터 연휴가 시작되네요. 즐거운 일만 가득한 멋진 일상 되셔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